국가대표팀에서 은퇴할 것입니다.
국내 리그와 일본 리그에서 최고의 활약을 했던 김연경. 그녀의 활약을 눈여겨본 페네르바체는 김연경을 임대로 영입하게 되죠. 김연경은 세계 최고의 리그를 말 그대로 정복하며 전승 우승을 이끌었고 챔피언스리그에서 득점왕 엠브이피를 하며 팀의 첫 우승을 안겼는데요. 시즌이 끝나고 올림픽에 출전한 김연경은 득점 부문 올림픽 신기록을 세웠고 사 위 팀에서 이례적으로 엠브이피를 수상하게 됩니다. 페네르바체는 세계 최고의 선수였던 그녀와 이 년 연장 계약을 체결했는데 흥국생명과 배구협회에서 계약 문제로 그녀의 발목을 붙잡는데요. 이 당시 해외 진출과 임대 선수에 대한 명백한 규정이 없어 김연경은 결국 출국을 위해 합의서를 작성해야 했고 이 합의서 때문에 국제배구연맹은 흥국생명의 손을 들어주게 됩니다. 페네르바체 소속으로 경기에 뛸 수 없던 김연경은 후배들에게 나쁜 선례로 남지 않기 위해 배수의 진을 치게 되죠.
다시는 한국배구연맹에서 선수 활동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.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국가대표팀에서 은퇴할 것입니다.
결국 페네르바체 측에서 김연경을 도우며 이 판결을 뒤집을 수 있었고 세계 최고의 선수가 된 김연경은 배구계의 메시라는 평가를 받습니다.